자, 오늘 말씀 제목은 아낙 산지를 정복한 갈렙입니다. 아낙 산지를 정복한 갈렙. 오늘 여러분이 갈렙에 대한 언약을 잡아야겠는데요. 갈렙은 어떤 사람이었냐면 특징이 불신앙하는 분위기 속에서 믿음의 고백을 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때로는 교회 안에서나 현장에서 불신앙하는 분위기 속에서 갈렙처럼 믿음의 고백을 하는 자가 돼야 되는데, 하나님은 믿음의 고백을 하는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십니다. 모두가 불신앙하는 분위기는 하나님의 응답을 지연시켜요. 그래서 일주일이면 가는 가나안 땅을 40년 간 거거든요. 그리고 불신앙하는 분위기는 흑암이 역사하는 틈이 되거든요. 그런데 갈렙 한 사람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은 이루어졌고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게 된 것입니다. 근데 갈렙이 성경 속에서 중요한 두 번의 순간에 불신앙 분위기에서 믿음의 고백을 한 기록이 있어요. 그걸 여러분이 그 두 가지의 증거를 붙잡아야겠습니다. 첫째는 민수기 14장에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믿음을 고백했어요. 가나안에 정탐 갔던 12명 중에 10명이 뭐라고 보고했냐면, 가나안 사람들은 확인 결과 너무 강하고 우리는 상대적으로 메뚜기처럼 약하기 때문에 백전백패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그들의 보고를 들은 백성들은 좌절한 거예요. 우리가 여기까지 멸망할 싸움 하려고 여기까지 왔나 그러면서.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그 10명과 다른 고백을 했는데 민수기 14장 9절에 고백을 한 거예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땅 백성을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그들의 보호자는 그들에게서 떠났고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이 고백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면서 그 사람과 나와 자꾸 비교하면 불신앙하게 돼요. 그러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으면 믿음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갈렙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로 세상에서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둘째는 여호수아 14장에서 아낙 산지 앞에서 믿음을 고백한 것입니다. 가나안을 정복해 가던 중에 크고 견고한 아낙 산지 앞에 다다르니까 이전까지 잘 싸웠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두려움에 빠져서 멈칫했어요. 왜냐하면 이 아낙 산지는 골리앗 알잖아요. 다윗과 싸웠던 3m 가까운 골리앗의 선조들이 살던 강한 거인들이 거주하며 또 그 성은 견고하고 험한 산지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만약 거기에서 가나안 전쟁을 멈췄다면 이스라엘은 많은 손해를 두고두고 보게 됐을 겁니다. 이스라엘 땅이 가운데가 파인 땅처럼 이상하게 됐을 거예요. 근데 그런 상황에서 갈렙은 여호수아 14장 12절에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갈렙의 이 두 번의 고백이 있었잖아요. 첫 번째 믿음의 고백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무사히 가나안에 들어가도록 한 고백이 됐고, 갈렙의 두 번째 믿음의 고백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을 무사히 정복하게 한 거예요. 첫 번째 믿음의 고백은 가나안에 들어가게 했고, 두 번째 믿음의 고백은 가나안 정복을 완성하게 한 것입니다. 자, 이러한 갈렙같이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 바래요. 자, 그럼 결론적으로 모두가 불신앙할 때 여러분이 갈렙처럼 믿음의 고백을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한 단어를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바로 뭐냐면 코람데오. 예. 이게 헬라어인데 하나님 앞에서 코람데오라는 단어를 기억하기 바랍니다. 우리 황정희 지사님, 최대호 지사님이랑 싸우려고 그럴 때마다 코람데오. 예, 괜히 말했네. 그러면 범사에 그를 인정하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여러분의 길을 지도하실 것입니다. 예, 계획하지 못한 드립은 안 하면 못한 걸 다시 한번. 이번 한 주간 이게 갈렙 같은 믿음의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불신앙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에 놓일 때도 갈렙을 언약 모델로 붙잡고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시고, 이를 위해서 항상 하나님 앞에서라는 코람데오의 언약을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